자, 요 직사각형 모양의 판때기가 이렇게 있는데 이 철판을 갖다 이 오므리는 거야. 그럼 쭉 다 오므려서 요런 전개도를 만든 다음에, 요 노란색이죠. 노란색 전개도를 만든 다음에 오므린 거야. 그러면 뚜껑이 빠져있는 이제 직육면체가 나오겠죠. 얘네들이 이제 부피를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네. 그러면 부피라고 하는 건 밑넓이 곱하기 높이잖아. 밑넓이 곱하기 높이. 높이라고 하는 건 지금 2라고 나와 있으니까 마지막에 지금 곱하면 되는 건데, 밑넓이를 아는 게 중요하겠죠. 그죠? 밑넓이는 지금 칠한 거예요. 점선으로 되어 있는 거. 여기가 지금 현재 밑넓이가 될 수밖에 없겠죠. 여기가. 자, 그러면 여기도 2고 여기도 2가 되는 거니까 전체 3x 플러스 y에서 2를 빼줘. 2를 빼고 또 빼고 4를 빼는 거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3x 플러스 y에서 4를 빼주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 요거 전체 여기는 자, 3x 마이너스 y에서 2 빼고 2 빼는 거니까 4를 빼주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럼 전체적으로 볼 때 보면은 자, 3x 플러스 y에서 4를 뺀 거, 이게 지금 밑넓이의 가로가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3x 마이너스 y에서 4를 빼주신 게 이 밑넓이의 세로가 되시겠죠. 자, 그리고 나서 얼마를 곱하냐 그러면 2만 곱해주시면 되겠네. 아, 요런 얘기가 되겠어요. 자, 요거는 이제 요거 위치를 바꾸면 얘하고 얘를 위치를 바꾸죠. 얘하고 얘를 위치를 바꾸죠. 그러면 이제 모양이 어떻게 되면 이 빨간색 요 괄호 안에서 요렇게 바뀌는 거야. 자, 3x 마이너스 y 요걸 이제 괄호로 묶어주면 플러스 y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3x 마이너스 y 요거랑 딱 괄호로 묶어주면 마이너스 y 이렇게 되시겠죠. 자, 2라고 하는 건 이제 앞으로 보내면 이제 생략할 수 있는데 곱하기를, 자, 앞에 거랑 뒤에 거랑 모양이 똑같은데 한 번은 더해주고 한 번은 빼진 거야. 그럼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이지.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 그럼 2로 묶이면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y의 제곱, 그 다음에 뒤에 거 제곱, 요렇게 처리가 되신다는 얘기지. 요렇게 처리가 되신다. 자, 그럼 요건 이제 완전 제곱식 펼치면 9x 이렇게 되는 거고, 곱하면 3, 4, 11은 마이너스 24 x, 그 다음에 이제 플러스 4, 4, 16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에 지금 2배한 거랑 마찬가지인 거니까 여기쯤에다 한번 써볼까요? 자, 얘랑 얘랑 곱하면은 넌 뭐니? 자, 18x 제곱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48x 이렇게 될 거고, 플러스 32 이렇게 될 거고, 마이너스 2y 제곱 이렇게 되시겠죠. 자, 문제에서는 얘가 그냥 답이 되겠어요. 특별한 얘기 없으니까.